교과서 3과 본문 3 분석 시작할게. 수미, My group will make bags from old clothes. 저희 그룹은 만들 거예요. 가방을 뭐로부터? 낡은 옷으로부터. 자, 그래서 clothes에서 복수 형태로 해야 옷이 되는 거고 단수로 그냥 cloth다 그러면 직물이란 뜻이야. For example, we will use blue jeans. 예를 들어서 우리는 사용할 거예요. 뭐를? 청바지를. Look at this bag. 이 가방을 봐요. This was made by 하준, one of our group members. 이것은 만들어졌어요. 하준에 의해서. 근데 하준이 누군지 동격의 콤마지. 그래서 누구래? 우리의 모둠원들 중에 하나인. Isn't it nice? 이거 멋지지 않나요? 그럼 자, 여기서 it은 뭐가 되는 거야? This가 되는 거고 이 this는 뭐가 되는 거야? bag이 되는 거지. This bag. 근데 이 this bag은 어떤 bag이다? 낡은 옷으로부터 만들어진 백이다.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서는 blue jeans로 만들어진 거지. We will make more bags and sell them on Environment Day. 우리는 만들 거예요. 더 많은 가방들을. 그리고 그것들을 팔 거예요. 자, 그것들 가방들이 되겠지. 언제? 환경의 날에. We are going to give all the money to a nursing home. 우리는 뭐 할 거다? 줄 거예요. 모든 돈을. 어디에다가? Nursing home 하면 뭐야? 보살피는 집, 양로원이 되겠지. 양로원에다가. Mr. Brown, that's a great idea. 정말 좋은 생각이구나. Your ideas are all so creative. 너희 아이디어는 모두 정말 창의적이야. I want everyone to work hard for Environment Day. 나는 원해. 자, want가 오형식 동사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왔지. 그래서 모두가 열심히 일하길, 노력하길 원해. 뭐를 위해서? 환경의 날을 위해서. 이상 교과서 3과 전체 분석 마칠게.